<laughs> 자, 그러면은 안구사를 바로 서브로 갈까요? 자, 무장으로 들어가서 돌격소총 어딨니 안구사야? 자, 뭐 다시 봐도 휘었어. 마치 우리 아무튼 휘었어요. 네, 멀티플레이 가갖고 바로 레벨업을 시키겠습니다. 아시겠죠? 오! 연발이에요? 뭐야, 장전하는 속도 나쁘지 않아? 기본 준속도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기본도 괜찮은데? 잠깐만 봐봐. 기본도 괜찮아. 뭐야 이거 내 제2의 주총이 되는 건가? 파츠만 잘 맞추면은 굉장히 쓸만해질 것 같은데? 빡! 뭐야 아이씨. 기본 괜찮은데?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 근데? 5탄이라고 확실히 5탄이라고 그러지 총이 쓸만해. 나쁘지 않아. 왜 안 죽는 거지? 뭐야? 왜 안 죽지? 아직은 그게 총열이 없어서 그런가?
Nasci morrendo já, velho.
확실히 코만도를 끼니까 이거 잘하면은 레이저가 되겠는데 진짜? 근데 <laughs> 근데 장거리가 아직은 모자란 건가? 데미지가 조금 애매한데요? 데미지가? 데미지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 기분 탓인가 모르겠는데. 근데 데미지가 내가 알던 안구사가 아닌 것 같은 데미지가? 내가 알던 안구사가 맞나? 뭔가 맞딜이 밀리는데? 애매한데 좀? 그래서 총열이 없어서 그러겠지? 총열 또 달면은 모르겠지. 단발로 놓으면 2.4로 나간다고요? 그러네. 단발로 놓으면 2.4로 나가네? 근데 뭐 쓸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선생님? 지상전을 할 때마다 우리 팀이 털리는 것 같아. 어씨, 안 죽는데? 아, 데미지가 좀 약한 편인가? 아니, 죽을 만한 상황인데 안 죽는 게 당황스럽다. <laughs> 아니, 데미지는 모르겠어. 일단 써보고 있는데 멀티에서는 모르겠는데 일단 워존 들어가면 또 알겠죠? 근접전에서는 근데 안 좋은 건 맞는 것 같아. 난 데미지 좀 셀 줄 알았거든요, 데미지가. 일단 신규 맵이에요. 새로 나온. 내가 못 맞춘 거야, 이거는. 맵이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아, 이게 전체 맵이네. 좀 작은 편이네요, 맵이. 어허, 내가 못 쏴서 그런 거지? 제가 못 쏜 거죠? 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못 쏜 거예요. 아, 뭐야? 왜 도대체 이해가 가는 게, 헤드샷은 그래도 금방 죽네. 근데 반동은 적으니까요. 장거리에서는 킬로 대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어? 반동은 굉장히 적잖아요. 적은 편이에요, 반동이. 없어. <laughs> 뭐 시작하자마자 아, 구악. 와, 안 죽는 거 봐. <laughs> 아이씨, 헤드까지 같이 때렸는데 안 죽는 거 봐. <laughs> 맞다이를 하면 내가 이길 경우에 무조건 딸피거나 내가 죽거나 둘 중 하나예요. 아직 워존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안구사 안 좋아요. <laughs> 51레벨까지 어떻게 꾸역꾸역 올리긴 했네. 66레벨까지, 아, 66레벨까지 어떻게 버티고 버틴다. 일단 워존에서 써봐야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네. 워존에서 안 써보면은 모를 것 같아요. 써봐야 알아, 워존은. 아, 아파라. 아, 아파라. <laughs> 왜 이렇게 밟혀, 뭐가 이렇게. 맵은 대충 알겠다. 어우. 맵은 일단 대충 알겠다. <laughs> 뭐야 저거. 저지탄 장전하고 가자. 오, 세다. 저지탄을 끼면 갈릴급인 것 같은데요? 저지탄을 끼면은?
와, 씨. 지네? 질라 그러네? 이거 지금 하드코어라서 애들 금방 죽을 거야 아마. <laughs> 오히려 하드코어가 훨씬 낫네. 야! 아니, 저지탄 썼는데 <laughs> 개 너무하네 진짜. 뭐야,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전술 레이저 끼고. 아, 근데 그러면은 진짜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일제식 소음기를 낀다 치면은 전술 레이저를 빼야 되는 거잖아요.
Takes his Xbox over to the room
코만도는 빼면 안 돼. 코만도는 절대 빼면 안 돼. 전술 레이저를 빼야 돼. 전술 레이저.
which is on the side of me.
탄창 빼는 것도 말도 안 돼. 조준경 빼면은 엉덩이, 내 조준경 내가 보여줄게. 조준경 빼면 어떤 상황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엉덩이가 너무 커요. 아니 그냥 진짜 엉덩이. 그냥 딱 말해서 엉덩이가 너무 커요.
Too many games on my PC, so I got back because there was no games on it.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다 가려 그냥.
We got trashed.
Oh, yeah.
It was looking through the walls, you know, 90 kills and with an extra 3 or 4 over there.
Oh, yeah, he was prone on that
He's lying on the floor.
엉덩이 감상하면서 게임할 수 있겠군요.
He's going to be back later.
아, 진짜 너무 커서 이거는 조준경을 껴야 돼. 이건 너무 가려 진짜. 아씨, 이거 어떻게 거의 뭐 스크스급인가? 엉덩이가?
Well, there's somebody shooting at me, man, and he's just spawned.
아니 스크스보다 더 질펀한 것 같아. <laughs> 아니 말하는 게 너무 너무 저질이다.
Oh,
말하는 게 죄송합니다. 아 뭐야? 뭐야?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아, <laughs> 비전 흑요석이야.
there's one on top of
<laughs>
빵장님은 똥 싸개 싫어하시나요?
Walker's. He's on second story. I don't know
똥 싸기 싫어하냐고요? 아니 좋아하는데요 저는? 근데 내가 하는 건 좋은데
Oh, bastard. What a fucking
Bye
내가
bastard.
bye.
당하는 건 싫어. 당연하겠죠?
Oh, this is where I have trouble now. UAV time.
This kid is
Down for the count. Reloading.
Oh, fuck. Oh, nice, nice.
아, 너무 느렸다. 아, 아쉽다. 그래, 저기가 맛집이네. 술래잡기 좋네. 술래잡기 하기. 소음기 열렸어요?
Yeah, they're in that garage too.
아유, 이제 끝났네.
Up, yeah, be careful.
연판까지 딱 하고 끝나고. 뭐야? 어? 이겼다.
Yeah.
I was fucking flashed.
아, 끝났어. 이겼네 마지막에는 그래도.
Fucking pussies suck, dude.
It's all your fault, Shredder.
After team are ADSing down the whole fucking map.
Man, I have people who are trash talk so much shit, bro. Shut the fuck up. No one gives a shit about your fucking opinion, bro.
1v1 me then, pussy. 1v1 me then, pussy. 1v1
1대1 뜨자 이
No one gives a shit,
me, pussy. I've
개새끼들아!
bro.
been screaming
<laughs> 막 이러고 있잖아
Oh my
multiple times when
지금.
god.
I killed you.
<laughs> 아, 우리 팀이었어요? 보이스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끼리 싸우는 거야, 우리 팀끼리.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워존으로 가자. 아, 고생했네. 나에게 박수를 준다. 드디어 워존으로 들어가네요. 안구사를. 아까 멀티에서 쓰던 parts가 지금 이 상태잖아요. 팩토리에다가 전술 레이저, 뭐 GI 68탄창, 코만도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 일체식을 끼게 되면은 일단은 총은 길어지는데 전술 레이저를 빼야 돼요. 전술 레이저를 빼야 되는 결과가 나와. 그러니까 솔로에서는 45발, 60발 뭐 둘 다 또이또이 하긴 하겠지만 30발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데미지로 봤을 때는 무조건 45발, 60발이 껴야 돼요. 무조건. 아, 여기다가 그러면은 그나마 약한 데미지를 헤드로 보완을 하려면은 3배율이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긴 총열을 채용을 해서 그나마 좀 사거리를 좀 챙겨보고 일체식 소음기를 장착해서 소음 효과랑 사거리를 좀 더 챙기고 코만도를 장착하고 뭐 이렇게 해갖고 쓰면은 써보면 될 것 같아요. Let's go. 쟤 뭐야? 불꽃 나오는데? 우와, 쟤 뭐야? 불꽃 나는데? 나도 불꽃 나나? 쟤네들만 나는 건가? 저 스킨들만 나는 것 같은데 느낌이? 뭐야, 오리진이 나오네? EBR 나오고. 뭐야? 우지가 나와? 우지야? 우지네? 어그가 나와? 일단은 뭐 돈은 다 벌었네요. 이건 스카하고 487. 아, 이 드랍 무기들이 마음에 들지가 않네요. 있으면 안 돼 이런 거. 드랍 무기가 마음에 들지가 않아. 뭐야? 잠깐만, 하나 더 있어.
오, 와, 또 있어! 아! 아, 어든이 있네. 자, 갈래 뽑았습니다. 나쁘지 않아. 어? 뭐야? 나쁘지 않은데? 기분 탓인가? 기차 온다. 기차 보러 가자. 여기가 기차길인가? 야! 우와! 뭐야! <laughs> 살 수 있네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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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션 어디 갔습니까, 빵장님?
우후! 뒤로 가는 느낌 이상해. 혹시 기차역은 없나요? 오, 나 이대로 일주하는 거야 여기? 아, 이대로 train까지 가자. 오케이, 이대로 train까지 갑시다. 아, 뒤에 두 칸 더 있어요? 그러네. 여기 뒤에 더 있네. 오, 탱크. 뭐야? 비켜. 야! 뭐야 이거? 내가 뭐야? 아니, 어? 오잉? <laughs> 코어에서는 그렇게 찐따 같던 안구사가 워존에서는 슈퍼스타? 뭐야? 이쪽을 안 꺾어? 어? 길 잘못 들었는데요? 아, 이씨, 탈출! 아니야, 아직 몰라. 근데 제대로 안 써봤잖아, 제대로. 아따 멀다. 다음부터 차 타고 다닐걸. 근데 총소리는 마음에 든다. 괜찮네, 총소리는. 이게 근데 총소리가 어디서 좀 들어본 총소리 같은데? 비슷한데 총소리가? 나쁘지 않은데 근데? 아, 여기 완강기가 있네요. 완강기 한번 타볼까? 뭐야, 앞으로 떨어지네? 뒤로 안 돌고? 올라가는 건? 오, 까리해. 근데 반동이 생각보다 조금 있어요. 반동이 생각보다 조금 있는 편이라서 반동이 좀 생각보다 있어요. 없는 편이 아니야. 반동이 진짜 생각보다 있는 편이야. 여기 떨어져 죽었네 얘. <laughs> 그리고 UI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 kill 표시랑 관전 표시랑 이제 남은 숫자 표시 있잖아요. 그거 커졌어요. 느끼겠어요 여러분? 느껴져요? 원래는 좀 작았는데 뭐 그렇게 많이 커진 건 아니고 조금 더 커진 느낌이 확실히 나요.
고릴라들이 엄청 많아졌네. 아, 장거리 싸움은 힘들다. 장거리 싸움은 조금 힘든 편이네요. 아무리 3배를 꼈다 해도 장거리 싸움이 조금 밀리는 감이 있네요. 아, 데미지 조금 아쉽고 연사 속도가 좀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연사 속도만 조금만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 아! 뒤에 맞았네. <clears throat> 어우, shit! 깜짝이야. 저기 있네. 오! What? 나 던지는 거 터트린 거야 지금? <laughs> 나 지금 던지는 거 터트린 거야? 야. 아, 근데 워존에서 주력으로 쓰기에는 아쉬운 퍼포먼스가 많은 것 같아. 이거 안 고쳤네. 씨, 개놈자식. 어, 뭐야? 데미지가 그렇게 막 엄청 세고 막 그런 건 없네. 그라우, M13, 램7 막 이런 쪽이 훨씬 나네요. 확실한 거는 워존용은 아니야. 워존에서 <laughs> 그냥 재미삼아 쓸 정도지 좋다고 쓸 정도는 아니에요. 확실한 거는. 코어용도 아니야. 근데 아까 봤잖아. <laughs> 아까 보셨잖아요. 코어용도 아니라는 거. 도대체 그럼 뭐 어떻게 해야지 좀 좋아질까? 뭐야 이거. 내 차 왜 이러지? 어? 뭐야? 그렇지? 뭐야? 고장났어. 뭐야? 왜 이래? 안 움직여. 뭐 시간도 멈췄어. 어? 어? 자. 아, 너무 아쉬운데? 원래 죽여야 되는 그건데 다 박혀야 되는데 다 안 박힌다는 게 웃기네.
This is Falcon 3-0. Good copy. UAV beginning flyover.
곱게 좀 죽으렴. 약하긴 해요. 근데 데미지가 AR 치고는 다른 총이 더 나을 정도긴 해요, 확실히. 어? <laughs> 파마스에 비하면 당연히 천사지. 파마스는 총이 아닌 거고. 어? 이걸 못 잡아?
응? 이걸 못 잡았어? 죽었니 살았니? 왜 옆집에 있네? 어? 뭐야? <laughs> 근거리에서는 아킴보 반응이 없지? 근데 아킴보 오리진. 오! 아시아 서버 모르겠는데요? 패킷 손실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총도 뭐 비슷하게 데미지는 바뀌겠지? 장거리에서 좀 센 것 같아요. 장거리에선 데미지가 나쁘지 않거든요, 확실히.
Returning to resupply.
뭐야? 내 뒤에 있어. 아니, 총이 근데 생긴 건 되게 묵직하잖아요? 묵직하고 데미지도 엄청 셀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 <laughs> 그런 거 하나도 없어. B12라는 놈이에요. 생긴 거와는 다르게 엉덩이도 질퍼. 아, 이거 봐. 이거 못 맞추는 거 너무 아쉬운데? 최소한 갑바라도 깨야 되는 거 아닌가? 딱 장거리에선 갈리는 느낌 나. 이거 뭐 이거 못 맞추는 건 좀 아쉬워. 오, 엄마 죽을 뻔했다 이거. 오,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어, 기차다. 지금 기차 타면 안 되겠지? <laughs> 아, 뭔가 기차 타고 싶은데. 오, 뭐야. 오, holy shit. 오, 이거 보고 있었네? 가만히 있는 건 잘 잡는데. 좋아. 여기 화장실 안에 들어갔구나. 너 나올 때 내가 죽일게. 나왔다. 어? 뭐야? 나한테 쏘는 거야? 그러네. 아, 탄피 꺼져! 탄피 씨. <laughs> 맹각은 내가 구해주지. 내가 구해줬어. 죽었어 그거. 거기 있는 거.
아, 너무 아쉽다. <laughs> 딴 데서 맞아갖고 응? 26초 안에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못 가지. 여기서 찾자. 뭔데? <laughs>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Bound.
뭐야, 왜 이렇게 멀어? 밑에 있는 애들 잡으러 가자.
Gas is inbound.
어? 내 거 부장밖에 없나? 엄마 숨을 데가 없어.
Enemy UAV overhead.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서클 좀 볼게요. 여기 참호로 들어가는 게 낫겠는데?
5 remaining.
오케이.
Gas is closing in. Enemy UAV overhead.
이 정도면 뒤에 없다고 봐도 되겠지? 이쪽은 뒤에 없는 것 같아 이제. 불 잡았고. 하나다. 잡고 여기 스나 있거든요? 시체 어디 갔지 근데? 이동식 방패는 조금만 더 아껴놓고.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오케이. 다음 턴에 참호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여기서 나오는 거 잡고 다음 턴에 참호 밑으로. 이미 참호길이 있는 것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잘 생각해야 돼. 일단 이쪽에 하나, 나 하나, 나머지 둘을 못 찾겠거든요. 찾았다 하나. 셋! 셋 찾았고 한 명만 더 찾으면 돼. 얘네 둘이 싸울 거고.
Gas is inbound.
참호 밖으로 안 나올라나? 장벽 밖으로 안 나오겠다.
Enemy UAV overhead.
교전할 때 조금씩.
여기 뒤인 것 같은데? 오! 오! 언제 이동했어? 야, 이씨 이거 못 들었다. 오, 이 친구 잘해. 아, GG. 아깝네요.